사북항쟁은 이십 년이 지나서야 피해자들이 입을 열기 시작하면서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진실화해 과거사정리위원회가 한 차례 조사를 벌이고 관련 연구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직 풀지 못한 과제들이 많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사북항쟁 수사 과정에서 경찰이 회사 측의 협조로 작성한 주동자 명단입니다. 모두 백사십구 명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백여 명은 행방을 알기 힘듭니다.
거의 지금 이백 명 가까운 피해자들이 계신데 이 피해자분들이 아직, 어, 사실은 조사되지 못했었고, 어, 어디에 계신지 아직 발견되지 않아서.
계엄사 수사단의 조사는 정선경찰서뿐만 아니라 사북읍내 등 다른 곳에서도 이뤄져 실제 연행 인원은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진실화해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당시 수사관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최대 칠팔백 명이 연행됐다는 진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무자비한 고문과 폭력을 가하고 이후에도 침묵을 강요하면서 피해자들은 여전히 노출을 꺼리고 있습니다.
식구는 뭐 그리고 또 이따 나와가지고 또 뭐 뭔 일이 생길까 하고 뭐 뭐 말이라도 잘못하면 뭐 걸려 들어오니 다니 뭐 엄박을 전화하니 아무 소리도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다 보니 공권력 남용과 성적 가혹행위 등 자세한 진실 규명은 더뎌 정부의 직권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에다 모진 고문으로 이웃 간에 거짓 증언을 하고 폭도와 간첩으로 내몰면서 생긴 불신과 반감도 치유해야 합니다.
이 사람이 뭔 짓 하고 뭔 짓 하고 이런 거 다 안다고 위조를. 그러니까는 그러면 그 바로 또 잡아오는 거야, 이 사람도. 그래서 더 피해가 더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하고도 지금도 뭐 오래됐지만도 사이가 안 좋아.
무엇보다 공권력과 대치하는 과정에서 광부들과 가족들에 의해 폭행과 감금 피해를 입은 노조지부장 부인과 가족의 아픔을 풀어줘야 합니다. 오랜 세월을 고통 속에 살아온 그들도 사북항쟁 피해자이기 때문입니다.
노조 지부장 가족들도 마찬가지인데 계속해서 느끼는 증오와 분노가 아무 데서 해소가 안 되니까 여전히 이게 사건에 대한 실체 규명에 방해가 되고 있거든요. 화해도 안 되고.
우리가 무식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을 알아주지 인간 취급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묻혀있던 거다. 그래서 그와 같은 고초를 당하고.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